자, 안녕하세요. 삼월 십일일 날 어, 라그나로크 백투글로리 close beta test를 오픈해서 한번 어, 가지고 와봤습니다. 지금 출시가 그 앱스토어에는 사월 삼십 날로 돼 있어요. 그러면 한번 지금 일단 서버는 하나 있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제가 라그 X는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랑 비교했을 때 어, 헤어스타일이 막 많지는 않은데 똑똑한 간신 요걸로 해야겠다. 눈은 빨간색 눈에 시작. 이게, 이게 세로 모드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화면 회전 있잖아요. 요거 누르면 가로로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편하게 보기 위해서 이렇게 가로 모드로 바꿨고요. 한번 퀘스트 한번 진행해 볼게요. 일단 노래 소리는 똑같아. 뭐 라그 X 할 때랑 요거 요거 요 화살표 두 개를 누르면 어, 넘어가기 바로 됩니다. 직업을 선택하세요. 원하는 직업. 뭐 쉽게 가려면 아처가 아무래도 좀 낫지 않을까? 아처. 라그 X처럼 키우면 되지 않을까요? 일단은 뭐 더블 strapping, charge arrow, 고정 트랩, 추천 포인트, 팔콘. 근데 이거는 뭐 나중에 해도 되니까 요걸로 갈게요. 하고 추가 포인트도 all dex 아니야? 아, 여기는 이제 골고루 좀 올려주네. 스탯하고 스킬은 오십 레벨 어, 이전에는 초기화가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아처는, 아처는 원래는 민첩인데 민첩을 올리면 공격 속도, 힘을 올리면 물리공격력, 물리공격력? 원거리 공격도 포함인가? 물리공격력이? 힘이 저기 기사나 이런 거잖아요. 일단은 그러면 민첩을 올리자. 추천 포인트. 여기서 이거 눌러보면 얘는 힘하고 민첩하고 행운까지 같이 올려줬네. 크리티컬까지. 그럼 뭐 일단은 초반이니까 여기서 추천 포인트에서 알려준 대로 이렇게 올릴게요. 뭐 이거야 뭐 나중에 바꾸면 되니까 어차피 오십 레벨 이전에. 궁수는 장궁이지. 그렇지. 이게 뭐야? 자동 탐색, 시련 도전? 음, 아, 요걸 누르면, 어, 어, 트레, 아, 여기 스킬이 다 이렇게 있구나. 이게 약간 무한의 탑, 어, 그런 것 같아. 보니까. 그래픽이나 이런 거는 좀 나쁘지 않은데? 괜찮아 보이는데? 포링과 대화. 아, 얘랑 싸우는 건가 봐. 아, 요게 이제 자동 사냥이구나. 오케이. 초반이니까 그냥 한번 계속 쭉 진행해 볼게요. 일단 느낌표 있는 거 좀 없애고. 이건 뭐야? 푸딩 상자? 모르겠어. 뭔지 아직은. 아, 이거 퀘스트템이구나. 이걸 갖다 주는 거구나. 시스템 메뉴. 자, 탈 것. 어, 나 저기 포링 얻었어. 포링. 아, 이렇게 뭔가를 하나 뭐 오픈하거나 할 때마다 이렇게 보상을 얻을 수가 있나 봐요.
매일. 오, 점심 보상. 뭐 이런 각종 보상들이 있어요. 이거 그냥 일괄 수령. 뭘 엄청 많이 줘. 이게 뭐지? 아, 희귀카드, 카드 선택 상자, 뭐 이런 것도 주고, 아, 탈 것도 주네. 고양이. 어, 펫 선물 상자, 뭐 되게 많이 줘요. 씨비티니까 그렇겠지 뭐. 실제로, 어, 정식 오픈하면 이렇게 줄지 안 줄지는 몰라. 근데 처음이니까 좀 많이 퍼주지 않을까? 맨 처음엔? 펫. 아, 여기 이렇게 있는 애, 이건가 봐. 이게, 이게 끌고 다닐 수가 있는가 봐요. 뭔가? 이거, 아, 출전을 눌러야 되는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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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여기 이렇게 나오네. 이렇게 데리고 다닐 수가 있어. 맞아, 라그 X, X에서도 펫이 있었던 것 같은데. 탈 것. 아까 고양이 얻었잖아요. 요거 탈래. 속도는 똑같아. 근데 고양이가 더 귀엽잖아. 콘텐츠. 펫 파견? 뭐야 이건 또. 채굴. 아, 펫. 어? 아, 해당 조건에 맞는 펫이 없대. 아직은. 뭔지 모르겠어. 일단 잠깐만, 얘를 출전을 빼보자. 그러면 얘를 소집. 아, 이렇게 소집 누르면 취소가 돼요. 그 다음에 아까 이거 보내야지. 보내긴. 펫 파견이 있는데. 어, 이거 봐. 되지. 터치하여 격려 세트. 어, 요걸로 누르면 빠른, 어, 완료가 되나봐요. 이렇게. 그러면 펫이 갔다 와서 이 보상들을 가지고 온 거야. 이렇게 수령. 어, 이런 식으로. 그럼 보내놓을까? 그러면 또, 아, 활력이 줄어드는구나. 이거 한번 보낼, 보낼 때마다. 예상 수확량이 한계량을 추가해요. 모르겠어요. 일단, 어, 일단 냅둬 볼게요. 진행할게요. 그냥. 귀여, 고양이 귀여운데, 이거? 아이고. 아, 이게 장비 강화를 누르면 가다 말고 그냥 오는구나. 그래서 그럼 누르면 안 되겠다. 오, 페이지 엄청 많아졌네, 갑자기? 퀘스트 하면서 얻었나 보다. 와, 이거 라그 X 할 때도, 어, 요거 고르는 게 진짜 어려웠는데 이걸 다 읽-, 읽어봐야 되네. 이거 뭐를 골라야 될지 모르니까. 이거 뭐지? 전설 머리 장식 이런 거는 그냥 써도 되지. 펫 선물 사용. 무당벌레가 나왔어요. B등급? 아, 이게 B등급, B 플러스. 아, 무당벌레는 C, C등급이네. B 플러스 얘가 좋은가 보다. 그러면. 근데 여기 뭐 이게 잠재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에스에스까지 키울 수 있다 뭐 이런 건가? 계속 진행할게요. 업적 이런 거 중간중간에 한 번씩 받아주고. 자, 싸우자. 자동으로 싸우니까 좋네. 뭐 레벨 팔 됐어요. 팔. 네, 계속 가볼게요. 음, 여기서 추천 포인트를 올려주고 스킬도 있다. 얘를 빼자. 이, 이런 거는 필요 없잖아. 빼버리고 초반이니까 추천 포인트 이걸로 하자고. 아직은 잘 모르니까 더블 strafing에 추가됐네요. 라그를 시작하게 되면 분석을 좀 해봐야겠어. 어떻게 키우는지, 키우는 게 좋은지. 이게 라그마다 뭐가 좋다 뭐가 좋다 이런 건 없어요 사실. 근데 이제 초반에는 보통 아처해서 키우지 않나? 레벨 구 빨리빨리 오르네 레벨이. 음, 요것도 있다. 요거, 요거 착용해보자. 오, 좋아 좋아. 장비. 어, 멋있는데? 이건 뭐지? 장비. 아, 얘는 단궁이고 필요없고. 의상 제작. 아, 이거 바로 저기 제작을 할 수가 있어요. 해보자. 어디 갔어? 이거야? 물리공격력, 어, 마법공격 이런 거 다 올라가네. 아, 약간 여자가 됐어. 얘는 어, 확실히 얘가 더 좋죠. 세졌으면 된 거지 뭐. 자, 이동. 망각의 섬으로 간대요. 저는 피씨 라그를 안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라그 X로 처음 접해가지고 이게 피씨 원작이랑은 얼마나 다른지는 좀 잘 몰라요. 근데 많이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라그 X가 그나마 제일 비슷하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던데, 이거 그냥 이렇게 어, 퀘스트 쭉 따라하면 될 것 같아요. 초반에는. 자, 전투. 이게 뭐지 근데? 화폐! 화폐를 어디다 쓰는 거야? 뭐 나오겠지 뭐. 좀 기다려 볼게요. 뭐 프론테라로 이제 간다. 친구가 해제됐어. 아, 이렇게 레벨을 올라면 뭐가 해제가 되는지 나오네. 음, 이제 이주루드를 졸업하고 이제 프론테라로 갑니다. 보스카드. 어, 요 펫선물 상자 이거 하나 열어보자. 얘 누구야? 로다프로그. 응? 로다프로그가 나왔어요. D등급. 이것도 열어보자. 오, 이시스가 나왔어요. 이시스. B등급. 프론테라로 왔어. 어, 이시스, 이시스. 아, 이게 뭐 확대되거나 이러진 않아요. 자, 가보자. 이건 뭐지? 어? 뭐야, 방금? 잠깐만. 아, 이게, 보자. 아, 이 방치형이구나. 봐봐요. 이게 지금 자동 탐색 수익, 아, 자동 탐, 탐색 수익 해가지고, 라그 X는 밤새도록 돌려야 되잖아요. 어, 렙업 하려고. 근데 얘는 요거, 요거를 깨고, 요거 깨고, 요거 깨고 하면은 그만큼 보상이 커질 거 아니에요. 그게 여기에 쌓이는 거야. 계속 접속을 종료해도. 그러면 그걸 이제 수령만 하면 돼. 그러면은 굳이 이십사 시간 안 돌려도 된다. 라그 X는 계속 돌려놔야 되거든. 그렇잖아요. 그때 힘들었단 말이야. 근데 얘는 그런 건 없네. 그거는 좋네. 뭐야, 돌고 난리 났어. 십사 됐어요. 십사. 카드 뭐가 생겼는데? 아이고, 아이, 또 장비. 이거 좀 안 좋다. 장비 강화 누르면 그냥 바로 일로 가버려. 그냥. 고양이 상인과 대화? 고양이 상인한테 가보자. 서브캐예요, 서브캐. 보통 이 서브캐는 노가다죠. 왔다 갔다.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지? 펫을 봉인하여 포, 아, 펫을 잡는 도구인가 봐. 펫 내가 마음에 드는 거를 잡는 거야. 이걸로. 그 펫 잡는 시스템이 있는 겁니다. 잠깐만, 펫 파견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계속? 채굴. 해보자. 여기서 다음 확인. 인챈트에 사용하는 재료. 사냥. 아이템 강화와 합성. 요거, 요거 가야겠다. 그죠? 확인. 너도 가. 초과한대. 이게 뭘 초과하는 게 뭐지? 파견을 하면 뭐 수확량 뭐가 초과한다는데 그게 뭔지 모르겠어. 요거 왜 도전 한번 해볼까? 예, 도전해보자. 지금 세졌는데 펫도 있고. 자, 싸워. 어, 쎄, 쎄, 역시.
이렇게 해서, 어, 세다. 오케이, 세 장. 어, 이게 뭐야? 요거를 선택하는 게 낫지, 그죠? 이제 여기 지하, 수도 지하수로에서, 어, 자동으로 경험치를 얻는 거야. 여기서. 그럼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바빠서 껐어. 그러면은 이제 내일 들어오면 여기에 꽉 차 있겠죠? 그럼 보상 수령만 하면 자동으로 베이스 레벨이랑 잡레벨 또 오른다. 어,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시스템 괜찮네. 이십사 시간 어, 접속을 안 해도 알아서 탐색 수익이 나니까, 어, 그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보니까 재밌을 것 같은데, 나 이거 왠지 그 라그X 생각나고. 근데 삼월, 잠깐만, 아까 사월 삼십 날 출시여가지고 조금 늦긴 한데 그 안에 이 차 테스트도 한다고 합니다. 그때 또 해보면은 될 것 같아요. 지금 일 차 테스트를 먼저 하고 결과에 따라서 이 차, 어, 씨비티도 진행할 수 있다고 하니까 그때 이제 못 해보신 분들은, 어, 그때 해봐도 될 것 같아요. 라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이거 저 출시되면 좀 해볼 만한 생각이 있거든요. 카드 나왔다. 카드. 물리 공격력, 마법 공격력. 요거를 자, 장착을 하면 되나? 여기다가? 어, 그러면 잠깐만. 그러면 우리 강해져야 되니까, 와, 이거 너무 많은데? 뭔, 이게 뭔지 몰라. 정보가 안 나와. 아, 미리 보기 여기서 하면 되는구나. 크리티컬. 아, 이렇게 있네. 아, 이게 카드 효과가 또 이, 따로, 다 따로네. 아, 나중에 할게요. 아, 머리 아파. <laughs> 머리 아프니까. 이거는 조금 연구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뭐야? 등? 장비. 어, 이렇게 소세지를 달고 다녀. 귀여운데? 근데 좀 어색하다. 그죠? 활하고 소세지. <laughs> 활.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돼? 뭐 곤충 채집통도 들고 다니네? 아, 이 옷이 그 옷인가 보다. 활을 어떻게 좀, 좀 어떻게 좀 하든지. 좀 그래. 이게 지금 모양이. 오케이, 가봅시다. 등장시 효과는 뭐야? 아, 공격력 에이치피랑 이렇게 다 올려주는구나. 어, 요건 좋네. 이거를 계속 눌러보게 돼. 이거 일단 착용하자. 해제할 수도 있잖아, 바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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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 좋네. 이거 라그 X에서는 카드 한번 장착하면 해제할, 해제하러 또 따로 막 대장간 가고 막 이랬었어야 됐는데, 수정 들고. 얘는 그냥 바로바로 해제가 가능합니다. 보니까. 끝났어. 지금 너무 센 거야, 내가. 레벨이 높은 건지 아니면 지금, 어, 그게 센 건지는 모르겠지만.
콘텐츠 메뉴, 자동 탐색, 리스트, 시련 도전. 아까 했어. 아까 했는데 나가기. 아니다. 아까 한 번 더? 이제 한 번 더. 아, 얘가 나오는구나. 아까 내가 목표, 목표 설정을 얘로 해놨잖아요. 그래서 얘가 나오는 거야. 지금 보니까. 점수는 사십이 초 안에 잡으면 에스에스 등급을 준다. 뭐 그런 내용이고. 좋아. 최고 기록, 역대 최고 기록. 백이십 퍼센트를 주나봐요. 에스에스를 맞으, 저기 등급을 받으면. 이걸 한번 또 수령을 해주면, 그죠? 만약에 접속 안 하고 있다가 들어와서 접속했다. 그럼 이거 봐, 렙업을 해버리는 거야. 이거 예전보다는, 일반 라그보다는 훨씬 쉽지. 이거를 착용. 내가 다 미리 해버려, 해버려가지고, 어, 튜토리얼이 막 겹쳐버리네. 자동 탐색. 또? 왜? 왜 또 하라 그래? 아, 카드 착용했으니까 더 빨리 깨라. 빨리 깨면 빨리 깰수록 좋은 거니까. 카드 많아, 지금, 나. 오, 최고 신기록 세웠어요, 또. 근데 이게 지금 카드가, 어, 장비 부위별로 착용하는 게 아니라, 아, 아니다, 아니다. 맞네. 부위별로 착용하는 거네. 갑옷에다가는 통표대. 갑옷은 없나봐. 걸칠 것. 어, 여기다 이거 착용하고, 신발에 여기다 착용하고, 부적 없고, 장식. 여기다 하나 착용하고, 무기, 이렇게. 이건 좀 편리하다. 더 좋은 거 나오면은 그냥, 아, 여기 표시가 있구나. 무기 다섯 개까지 착용할 수 있고, 이렇게. 갑옷은 네 개, 뭐 이런 식으로. 이거는 좋네. 바로바로 착용하고, 바로바로 해제하고. 십육이에요, 벌써 레벨. 레벨 만렙이 몇이냐, 이거. 지하수로 왔습니다. 골고루 올리니까 또 센 것 같아. 어, 라그 X 같은 경우에는, 어, 말씀드렸지만, 레벨이 막히는 구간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퀘스트가 이렇게 진행이 안 돼. 그런 구, 구간은 그냥 무조건 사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십사 시간 돌려놔야 된단 말이야. 근데 얘는 요게 있어서 자동 탐색이, 그래서 막히는 구간은 없을 것 같아. 그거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 예를 들어서, 어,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는 이십사 시간 켜놓지를 못하잖아, 게임을. 그런 경우에 요거 한 번만 수락하고 수락하고, 어, 이렇게 해서 얻으면 바로바로 넘어갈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이거는 한 번의 이동은 없나? 날개, 파리의 날개인가? 그게 이, 있었는데 라그 X에서는. 네, 여기 파리가 없네요. 여기는 그냥 걸어가야 되네. 근데 고양이가 너무 귀여운데? 또 왔어, 일로? 어, 팔콘. 나는 나중에 팔콘 할 거예요. 팔콘. 일단은 오십 전이니까 마음대로 그냥 막 올리고, 팔콘은 뭘 올려야 되는지 이런 거 좀 시험해보고 해서 극한의 효율이 나올 수 있도록 해봐야겠어요. 머리 장식, 액세서리, 아, 여기다 장착하고, 오케이. 웬 전구를 달고 다니네? <laughs> 이게 뭐야? 물리관통, 전구가.
음, 이제 뭐 의뢰소 이벤트가 생겼어요. 뭐 여기서부터 이제 의뢰소를 해가면서 레벨을 올리는, 어, 그런 내용입니다. 그 이 그래픽이나 이런 것만 다르지, 어, 진행 방식이나 이런 것들은, 어, 비슷한 것 같아요. 라그 X랑, 그 라그 X랑 비교를 하게 되는데 제가 라그 X밖에 안 해봤어요. 그래갖고 그런 거라서 일단은 라그 X하고 제일 다른 점은, 어, 자동 탐색 수익이 있다는 거. 요거 아주 좋은 것 같아, 개인적으로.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 좀 뒤처지지 않을 그런, 어, 컨텐츠인 것 같고, 요거를 많이 올려야 돼요. 핵심은 요거야. 이 직장인분들은 이런 식으로 열렸잖아 벌써. 이거를 많이 많이 깨야 보상도 그만큼 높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 얘를 깰 수 있나? 어, 쎄, 쎄. 사십이 초 안에 못 깨면 그 전 보스를 선택하면 되니까 어차피. 세잖아. 봐봐, 이거 봐. 근데 이십 초 남았는데 안 되겠죠? 십이 초. 근데 꼭 에스에스 등급을 받으려면 꼭 이 안에 깨야 되는 거지. 꼭 깨야 된다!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오케이. 깼어. 딱. 딱 사십이 초에 깼어. 이렇게 되면 이제 나는, 어, 요, 저 크리미를 잡는 그 보상을 얻는 거예요. 계속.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이고, 옛날 뭐 라그를 좀 해보신 분들은 뭐 이참에 한번 다시 한번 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뭐 그라비티가 워낙 저기 현질 유도를 많이 하니까 모르겠는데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재밌는데? 모르겠어요. 나중에 뭐 시스템이 컨텐츠가 이게 더 생기겠지. 여기 보면은 지하성, 붉은 달 사건, 엠브이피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보니까 상점 주문, 엔드리스 타워, 리그전, 어, 이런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사십오 레벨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쨌든 이게 잠깐 하려고 그랬는데 이것도 벌써 거의 사십팔 분째 지금 하고 있는데 뭐 재밌어요 저는. 그래서 요거 출시하면 요거를 하나 막 쌀먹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라그 백 투 글로리, 라그나로크 글로리거든요. 이게 사전 CBT 플레이 한번 해봤어요. 이제 정식 출시를 하게 되면 그때 또 한번, 어, 제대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